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이범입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등급은 Exclusive 등급이고요. 자, 옵션도 풍부하고 키로수도 좋고 삼만 킬로미터 조금 넘은 차량이거든요. 사만 킬로미터가 조금 안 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단순 교환도 없는 차량에 실내 내장재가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는 아주 이쁜 차량입니다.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한 차량인데요. 연비와 금액, 그리고 디자인까지 사로잡은 아주 가성비 좋은 그랜저IG 하이브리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죠. 다크 그레이 색상의 그랜저IG 하이브리드고요. 키로수도 좋고 연비는 한 십육 점 일이, 시내에서 십육 점 일, 고속에서 십육 점 이 나옵니다. 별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십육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실내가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는 아주 이쁜 그랜저IG 하이브리드입니다. 신차가는 약 사천육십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고, 스마트 센스와 convenience를 추가 옵션으로 해놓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벽한 그랜저IG 하이브리드입니다. 제가 너무 이뻐서 가지고 왔어요. 진짜 경매장 가서 직접 봤는데 그냥 눈에 딱 보이더라고요. 아, 이 차다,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너무나 눈에 확 들어왔고 옵션도 좋고 실내도 베이지 내장재로 되어 있는 그랜저IG. 자, 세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타이어 트레드 한번 볼까요? 타이어 트레드 오만 킬로미터가 안 됐으니까 충분히 남아있죠. 자, 휠은 스크래치 없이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휠 스크래치 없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 있고요. 휠, 아, 여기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앞쪽 타이어도 반대편과 똑같이 남아 있습니다. 휠은 깨끗하네요. 자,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문을 여는 순간, 아, 이 차 갖고 싶다, 내 거 하자, 자, 이런 느낌 납니다. 자, 오, 딱 눈에 확, 눈에 확 들어오죠. 그리고 시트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보시면 조금만 오염물질이 묻어있어도 티가 팍팍 날 텐데 그런 모습이 없고요. 자, 메모리 시트도 있고 전동 시트.
그리고 들어와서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그 옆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양쪽 통풍 열선이 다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기입니다. 지금 문을 열어놔서 충전이 안 되는데, 자, 문을 한번 닫아볼까요? 자, 문 닫고 이렇게 휴대폰을 넣으면, 자, 충전이 되죠. 이렇게. 자, 그리고 키, 일반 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가 이게 한 곳에 있습니다. 전자 파킹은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를 자동으로 채워주고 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 자, 스마트 센스 추가 옵션으로 해놨죠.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고요. 정말 고속도로에서 쓰시면 너무 좋아요. 장거리용으로 쓰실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이 스마트 센스도 있고, 키로수. 키로수가 굉장히 짧죠. 삼만 오천팔백일 킬로미터, 삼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용도 이력은 있는 차고요. 신차 장기 렌트를 이용하셨던 분이고, 자, 관리 굉장히 잘하고 타셨습니다. 베이지 내장재를 많이 찾으시거든요. 근데 매물이 많이 없잖아요. 자, 다둥이차에서 준비했습니다. 뒤쪽 사이드 커튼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뒤쪽에도 열선 시트가 있고, 자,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자, 한번 앉아볼까요? 제가 앉아서, 자, 앉아서 이렇게 한 뼘이 넘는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아, 좋네요. 지금은 이제 전기죠. 이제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시동은 켜져 있는 상태고, 자, 엔카 진단도 맞춰 놓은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홍보해달라고 이렇게 일어서 있네요. 자, 엔카 진단 맞춰놨고 엔카 보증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삼월에 등록이 됐기 때문에 이 차 자체적으로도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어, 외판 정말 깨끗하네요. 자, 트렁크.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안쪽에는 이 하이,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물자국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제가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침수차 걱정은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랜저 아이지 명차죠. 뒷모습도 너무나 이쁘네요. 연비도 좋고 옵션도 좋고 너무나 이쁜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한번 살펴봤는데요. 가격 궁금하시죠? 신차가는 약 사천육십만 원이 조금 넘는 차량이고요. 저희 다둥이 차에서 아주 가성비 좋게 준비된 가격. 자, 이 차의 가격은요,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자, 키로수, 짧은 키로수, 이제 장거리 위주로 쓰실 분들이 구매하시기에는 아주 적당한 차량인 것 같고요. 제가 적극 추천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저 믿고 구매하셔도 좋으니까 전국에 계시는, 지방에 계시는 모든 분들 비대면 탁송거래 가능하시고요. 할부 거래도 가능하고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